할렐루야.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가지고 가장 큰 축복이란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복을 좋아합니다. 새해를 맞을 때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는 좋은 인사를 서로 주고받습니다. 예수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도 복받기를 좋아합니다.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말하는 복은 물질적인 복, 또 육신적인 복을 말합니다. 그래서 오래 살면 장수의 복을 누렸다 하고, 또 돈 많이 벌면 부의 복을 누렸다 하고 말을 합니다. 믿는 사람의 복은 또 영적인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산상보훈에서 팔복을 말씀하셨는데 이것은 육신적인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여덟 가지 복을 말씀하시는 가운데 마음이 가난한 사람이 복이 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다. 또 마음이 깨끗한 사람이 복이 있다. 세상에서 말하는 복과 그리스도인의 복을 혼돈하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육신적인 것과 영적인 것을 혼돈해서는 안 됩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 일 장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열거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찬송하는 가운데 특별히 이 죄 사함을 받는, 받게 되는 것에 대해서, 축복에 대해서 언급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후에 여러 가지 신령한 복을 많이 받는 것입니다. 가장 큰 축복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생각해야 할 때 그것은 죄 사함 받은 축복입니다. 죄 사함을 받은 축복은 얼마나 큰 축복인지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인간은 환난의 짐, 또 번민의 짐, 고통의 짐, 빈곤의 짐, 실패의 짐, 이 고독의 짐, 여러 가지 짐을 지고 지친 몸으로 어, 살고 있습니다. 그중 가장 무거운 짐이 무슨 짐인 줄 아십니까? 죄의 짐입니다. 이 세상에서 사는 사람은 이 죄의 짐을 지지 아니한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여러 가지 신령한 축복을 많이 받지만 제일 먼저 받은 축복은 죄 사함을 받은 축복입니다.
이 죄란 사람이 진 빚과도 같습니다. 우리가 빚을 지면 언제나 마음이 무겁습니다. 그러나 그 빚을 갚고 나면 얼마나 마음이 홀가분합니까? 우리가 죄 사함을 받게 되면 세 가지 방면의 축복이 됩니다. 죄를 범하게 되면 한마디로 하나님과 원수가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무서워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죄인 위에 임하기 때문입니다. 이 죄를 범한 사람이 어디를 가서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데가 아무데도 없습니다. 시편 기자는 시편 백삼십구 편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주의 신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음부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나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다. 내가 혹시 말하기를 흑암이 정녕 나를 덮고 나를 두른 빛은 밤이 되리라 할지라도 주에게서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낮과 같이 비추나니 주에게는 흑암과 빛이 일반이다 했습니다. 죄를 범하면 하나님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죄의 값은 사망입니다. 죽음이 다가옵니다. 당장 받지 아니하면 나중에 받게 됩니다. 청년 때 받지 아니하면 노년 때 받게 됩니다. 당대에 받지 아니하면 그 후대가 가서 받게 됩니다. 죄의 값은 절대로 절대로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 보면 제 죄가 너를 찾아 만나리라 했습니다. 인류의 조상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죄를 범한 후에 누가 뭐라고 하기 전에 하나님이 무서워서 나무 뒤에 숨었습니다. 하나님을 피하여 숨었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어리석은 인간들이 하는 일입니다. 숨는다고 숨어집니까? 죄의 값은 분명히 사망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만나서 가죽옷을 해 입혔습니다. 나무 뒤에 숨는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무화과 나무를 가지고 잎을 가진, 가린다고 가려지는 것이 아닙니다. 가죽옷을 만들기 위해서 짐승을 잡아야 합니다. 짐승을 잡으니까 피를 흘립니다. 죄를 범한 인간이 하나님께 나아가려면 대신이라도 피를 흘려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마다 짐승의 피를 흘리는 것입니다. 그 수가 얼마나 되는지 우리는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세상 죄를 지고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 대신 십자가를 지시고 피를 흘리시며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속죄함을 받게 되고 하나님의 진노가 긍휼과 자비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범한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았지만은 죄 사함을 받게 되면 그 담이 완전히 없어집니다. 우리가 기쁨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있고 우리의 소원을 하나님께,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다 아뢰 수가 있습니다. 죄를 씻는 것은 예수의 피밖에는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하나님과 나 사이에 막힌 담을 헐어버리고 하나님과 나 사이에 원수가 된 것을 화목하게 합니다. 우리가 죄 안에 있을 때에는 항상 마음이 불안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악인은 쫓아오는 사람이 없어도 도망간다 했습니다. 우리의 양심이 우리에게 가책을 주고 고통을 줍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에 평화가 없고 잠도 편안히 잘 수가 없습니다. 전에 다윗이 죄를 범한 후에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내 마음에 죄를 토설치 아니할 때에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바싹바싹 타버렸다라고 표현합니다. 이 죄 범한 사람의 마음에는 평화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죄사함을 받게 되면 이 양심의 고통이 없어지고 우리의 마음속에 참 평화가 임하게 되고 담대함을 얻게 됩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죄사함을 받았으면 하늘로부터 유쾌하게 되는 날이 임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죄사함을 받기 전에는 평화가 없습니다. 죄사함을 받으면 장래에 대한 다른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우리 마음속에 죄를 그대로 품고 있을 때에는 앞이 캄캄할 뿐입니다. 죄인이 갈 곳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절망과 낭망뿐입니다. 그러나 죄사함을 받게 되면 장래에 대한 소망이 생깁니다. 죄사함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축복의 언약이 있습니다. 죄의 삯은, 값은 사망이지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는 영생이라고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떻게 죄사함을 받을 수가 있습니까? 그것도 오늘 주신 말씀 가운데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으니, 그의 피가 누구의 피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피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오 절에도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며 하심이라 했습니다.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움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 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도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하고 말씀합니다. 구약시대를 보아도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을 떠나 떠날 때 문설주에 양의 피가 있는 집은 하나님의 재앙이 넘어가게 되고 장자를 잃어버리는 재앙이 없었습니다. 구약의 모든 제사들 보아도 사람이 죄사함을 얻기 위해서는 반드시 짐승을 희생의 제물로 드려서 그 피로 속죄함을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셔서 만민의 죄를 위하여 단번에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셔서 죽으시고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죄사함을 받을 수 있는 길을 우리 앞에 환하게 열어놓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죄를 형벌하여 하나님의 공의를 세우시고 또한 독생자를 주심으로 그 독생자가 만민의 죄를 대신해서 받으셔서 은혜의 길을 여시고 이 공의가 이 우주에 합하는 동시에 죄인이 죄사함을 받은 길을 열어놓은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은혜입니다. 이 십자가를 통하여 죄사함을 받은 길은 물론 은혜로 된 것입니다. 우리의 공로로 얻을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주신 것 자체의 은혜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 십자가로 주신 것부터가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가장 큰 축복을 누구든지 누릴 수가 있습니다. 십자가의 대속이 우리 죄사함을 받은 것입니다. 회개하고 예수를 믿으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성경 말씀대로 대답하면 이사야서 오십오 장 칠 절 말씀에 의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하고 했습니다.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생각, 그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누구든지 죄를 회개하고 그 전에 걷던 잘못된 길을 버리고 방향을 온전히 돌이켜서 주님께로 돌아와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의 대속하신 구주로 온전히 믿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믿는 그, 믿는 그 순간 모든 죄를 사해 주십니다. 선을 행해야 죄사함을 받는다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믿고 온전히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사해 주시고 기쁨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해 주십니다. 백석교회 성도 여러분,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할렐루야, 죄 용서를 받아 말로 다 할 수 없는 기쁨의 가장 큰 축복을 다 받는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